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어머님과 커피 한 잔씩 마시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저도 문득 예전 일이 생각나서 이렇게 글 작성해봅니다. 우리 가족도 참 파란만장한 일을 겪었는데요. 우선 남편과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우리 부부는 둘 다 공무원입니다. 남편은 7급 공무원을, 그리고 저는 9급 공무원을 합격해서 같이 근무하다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부모님은 두 분 다 명문대학을 졸업하신 엘리트 집안이라고 해야 할까요? 시아버님께서 대기업 임원까지 지내셨을 정도니까요. 그에 비해 우리 친정 부모님은 두 분 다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아 중학교만 졸업을 하셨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당신들이 많이 배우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 항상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랬기에 우리 자매만큼은 번듯한 대학을 보내야겠다는 생각만으로 한평생을 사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어요. 그런 부모님의 적극적인 지지 덕분에 동생과 저는 서울에 있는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고, 저는 2년 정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9급 공무원에 합격했습니다. 비록 9급 공무원이긴 했지만 부모님께서 좋아하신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리고 동생은 공부에 뜻이 있었기에 박사까지 마치고 현재는 연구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동생과 저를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동생과 저도 부모님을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살고 있었고요. 그런데 남편과 결혼을 앞두게 되니까 조금씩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어른들의 말에 의하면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한 사람끼리 해야 한다는 말을 참 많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남편과 저는 차이가 나도 너무나 났었기에 어느 순간부터 저도 모르게 조금씩 움츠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며 입을 열었어요. 다혜야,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부모님께 인사 가자. 이번 주 토요일에? 부모님께 벌써 말씀드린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날 부모님이랑 동생이 시간 괜찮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다들 집에 있을 거라고 했어. 그러니까 토요일날 가면 좋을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래도 첫 인사인데 가족들한테 미리 말은 해야지. 저기 그게 말이야. 그냥 가자. 그게 그렇잖아. 괜시레 너 인사 간다고 하면 부모님이 음식 차린다 뭐한다 막 준비하실 텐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너도 너무 격식 차리는 거 불편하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첫 인사를 그냥 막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부모님께 미리 말씀드려. 안 그럼 난 안 갈 거야. 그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내가 갑자기 들이닥치면 얼마나 놀라시겠어? 오빠랑 나랑 사귀는 것도 전혀 모르신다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난 첫 인사부터 찍히고 싶지 않아. 제가 남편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런가? 알았어. 그럼 내가 오늘 집에다가 말해놓을 테니까 넌 이번 주 토요일 날 인사 가는 걸로 알고 있어. 알겠어. 근데 갑자기 찾아뵈려고 하니까 엄청 떨린다. 혹시나 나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쩌지?
그게 뭔 소리야. 내가 장담한다. 우리 부모님 너 완전 좋아할 거야. 아마도 앞으로 너 우리 집에서 공주 대접 받을걸? 에이, 공주 대접은 무슨 공주 대접이야. 난 그냥 우리 결혼하는 거 반대만 안 하셨으면 좋겠다. 걱정하지 말라니까. 내가 장담한다니까. 제 얼굴에 먹구름이 가득했지만 남편은 큰 소리만 칠 뿐이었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조금이나마 마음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날 줄 누가 감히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렇게 며칠 뒤 시댁에 인사를 가는 날이 되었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 손질까지 하고 백화점에서 산 과일 세트와 한우 세트까지 챙겨들고는 시댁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렇게 시댁 아파트에 도착했는데 남편이 1층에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뭐야, 왜 나와 있어? 아니, 너 어색할까봐 내가 같이 들어가려고 그랬지. 그리고 너한테 미리 할 말도 있고 그래서 말이야. 할 말? 뭔데? 무슨 할 말? 저기 말이야. 우리 엄마가 평소에는 아주 정상적인 분이시거든. 근데 전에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어서 그때 이후로 자주 놀라시고 가끔 소리도 막 지르시고 그러시거든. 근데 평소에는 진짜 아주 멀쩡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혹시나 우리 엄마가 막 소리를 지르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더라도 놀라지 말고 침착하게 있으면 돼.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렇게 놀랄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하나 마셔. 남편이 제게 뭔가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뭔데? 아, 이거 마시는 우황청심환인데 너 많이 긴장하고 있을 것 같아서 며칠 전에 내가 미리 사뒀던 거야. 남편이 쑥스러운 듯이 머리를 긁적이고 있었어요. 그런 남편의 마음 씀씀이에 감동을 받은 제가 우황청심환을 단숨에 들이켰고요. 그렇게 남편의 손을 잡고 시댁 문 앞에 섰는데 아까 내가 말한 거 절대 잊으면 안 돼. 알았지? 우리 엄마가 뭐라고 해도 절대 놀라면 안 돼. 남편이 다시 한번 제게 강조를 해서 말을 하고는 현관문을 열었어요. 그때 그런 남편을 보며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감지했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둔했던 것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드네요. 암튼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시댁 가족들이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어요. 자, 다들 여기 좀 봐주세요. 여긴 내 여자친구인데 오늘 한가하다고 해서 내가 놀러 오라고 했어. 남편이 가족들에게 큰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 가족들은 제가 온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고 있었던 눈치였어요. 다들 토끼눈이 된 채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거든요.
뭐? 여자친구? 어, 내가 얼마 전에 살짝 말은 꺼냈었잖아. 야, 이놈아, 너 내가 뭐라고 했어? 한 번만 더 집에 여자 데리고 오면 내가 너 어떻게 한다고 했어? 네 그 뚫린 입으로 내가 한 말 그대로 말해봐. 엄마, 무섭게 왜 그래? 엄마가 그러면 다혜가 얼마나 놀라겠어. 그러니까 진정해. 에라이, 이런 정신 나간 놈아. 그 난리를 진짜 얼마나 됐다고 또 여자를 데리고 와. 엄마, 벌써 1년이나 지났어. 그리고 다혜는 완전 정상이야, 정상. 정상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지나가는 개가 짖는 소리를 믿으면 믿었지. 네 놈이 하는 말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이젠 안 믿어. 아니라니까. 진짜 완전 평범하고 정상이라니까. 정상은 뭔 놈의 정상이야. 얼굴이 예쁘잖아. 내가 너한테 뭐라고 했어? 앞으로 절대 얼굴 예쁜 여자는 데리고 오지 말라고 했지. 아니, 얼굴 예쁜 것도 죄야? 원래 예쁘게 태어난 걸 어쩌라는 거야. 근데 다혜는 진짜 완전 울트라 초특급 정상이야. 남편과 시어머님이 계속해서 말다툼을 하고 있었고 옆에 있던 시누이마저 한마디를 거들었는데요. 우와, 대박. 나 할아버지한테 전화해서 다 말할 거야. 오빠 또 사고 쳤다고. 뭐? 안 돼. 니들 할아버지 알면 집안 풍비박산 나니까 너 절대 전화하지 마. 시어머님이 시누이를 노려봤어요. 미안한데 그건 안 될 것 같아. 난 할아버지 오른팔이거든. 다들 알다시피 할아버지가 우리 집안 대장인데 이런 중대사를 대장이 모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리고 난 절대 할아버지를 배신할 수 없어. 오빠가 무슨 짓 하고 다니는지 할아버지가 나보고 다 보고하라고 했단 말이야. 너 거기 안 서? 여보 뭐해? 제 전화 빼앗지 않고 소연이 전화 못하게 막아 당장. 오, 알았어. 소연아, 이것 봐라. 여기 5만 원짜리 보이지? 어때? 눈이 휘둥그레지지? 아빠가 엄마 몰래 꼼쳐놓은 건데 이 돈 너 다 줄게. 그러니까 아빠랑 다시 동맹을 맺자. 그래, 기분이다 기분. 5만 원짜리 두 장. 더 이상은 안 돼. 됐어. 아빠가 얼마를 주던 난 할아버지를 배신할 생각 없거든. 우리 할아버지와 난 세상에 둘도 없는 사이거든. 그까짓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사이다 그 말이야. 오빤 이제 큰일 났다. 할아버지가 한 번만 더 여자 데리고 오면 가만 안 둔다고 했는데 거기다 얼굴 예쁜 여자는 절대로 안 된다고 했는데 같이 온 언니 되게 이쁘네. 너무 심하게 이쁘잖아. 시누이가 방 안으로 쏙 들어가서는 문을 잠가버렸습니다. 가족들의 모습에 제가 놀란 채 눈만 꿈뻑이고 있었는데요. 도대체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 사실 그때 제 머릿속에는 시댁 가족들이 우리 집 상황을 알고 함부로 하는구나 뭐 그런 생각마저 들었으니까요.
저기, 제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전 그냥 가보겠습니다. 불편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나 놀랐던 나머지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아니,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사람 앞에 세워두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었거든요. 아마도 첫 인사 갔을 때 그런 대접을 받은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렇게 저는 시댁 가족들이 저를 무시해서 하는 행동이라는 생각을 한 채 집 밖으로 나가기 위해 현관문 쪽으로 몸을 돌렸는데요. 다혜야, 오해야, 오해. 그러니까 겁먹지 마. 우리 엄마 곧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지긴 뭘 괜찮아져. 지금 네가 그런 소리나 할 때야? 내가 널 낳고서 미역국을 먹은 게 아깝다, 아까워. 엄마, 진정 좀 하고 내 얘기 좀 들어봐. 다혜는 나랑 같은 공무원이야. 뭐? 공무원? 그럼 너랑 같이 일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공무원이야, 공무원. 뭐야, 진짜야? 근데 공무원 얼굴이 왜 이렇게 예뻐? 너 또 나이트에서 만나놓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우리 진짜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한다니까. 다혜야, 맞지? 네가 말 좀 해봐. 남편이 답답하다는 듯이 외쳤습니다. 지금 우리 아들 말이 사실이에요? 다혜씨 공무원이 맞아요? 시어머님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그런 시어머님을 보며 더욱 정이 떨어졌는데요. 사실 그때 당시 제 입장에서는 너무 속물처럼 보였거든요. 네, 공무원 맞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잘못 찾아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어요. 다혜야, 너 우는 거야? 엄마, 다혜 울잖아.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난 다혜 없으면 못 사니까 엄마가 책임져. 아니, 그러니까 네가 진작에 말을 했으면 이런 일 없었을 거 아니야. 왜 말도 안 하고 데려와서 이 사단을 만들어? 내가 말했으면 엄마가 잘도 데려오라고 했겠다. 여자 얘기만 꺼내면 엄마가 아주 난리 난리를 쳤잖아. 그건 네가 전에 집안을 발칵 뒤집어놨으니 그런 거잖아. 그걸 왜 엄마 탓을 해? 몰라. 다들 빨리 다혜한테 사과하란 말이야. 그리고 다혜 부모님이 뭐 하시는지 알기나 해? 왜? 뭐 하시는 분들인데. 작년에는 회장님 딸을 데려왔으니까 이번에는 뭐 장관 딸이냐? 아니면 대통령 딸이냐? 아, 좀 그만하라니까. 다혜는 진짜 아니라니까. 다혜 부모님은 땡땡시에서 딸기 농사를 짓고 계셔. 뭐? 딸기 농사를 하신다고? 우리 아들 말이 사실이에요? 시어머님이 긴장한 표정으로 제게 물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다혜씨 부모님이 딸기 농사를 짓는다는 게 진짜라고요. 시어머님께서 다그치듯이 다시 물었는데 어찌나 자존심이 상하던지 제가 다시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살면서 농사꾼인 우리 부모님을 창피하게 생각한 적이 없었는데 그날 시어머님의 물음에 왠지 모를 수치감마저 느껴졌거든요. 네, 부모님 두 분 다 중학교 졸업하시고 쭉 농사 지으셔서 우리 자매를 키우셨습니다.
제가 표정까지 싹 바꾼 채 당당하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시어머님이 갑자기 돌변했는데요. 부모님께서 진짜 농사를 짓는다 그 말인 거죠? 딸기 농사? 어쩐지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예쁘구나. 딸기를 많이 먹어서 이렇게 예쁜 거였어. 안 그래 여보? 그럼 그럼. 난 세상에서 딸기가 제일 좋아. 딸기보다 맛있는 과일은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난 농사 짓는 분들을 아주 존경해요. 많이 놀랐죠? 정말 미안해요. 우리가 오해를 좀 했네요. 그러지 말고 여기 좀 앉아요. 아닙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괜히 저 때문에 폐 끼쳐드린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시댁 가족들의 행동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가긴 어딜 가요? 아니 부모님이 농사 짓는다는 말을 빨리 했어야지. 우린 또 부모님이 회장님인가 장관님인가 그런 사람인 줄 알고 놀라서 그랬어요. 우리가 사과할게요. 그럼 여기 앉아서 얘기 좀 해요. 시어머님이 제 팔을 잡아 끌고 소파에 앉혔습니다. 그렇게 제가 얼떨결에 소파에 앉게 되었는데요. 소연아, 너 빨리 할아버지한테 다시 전화해. 다혜씨 부모님 농사 지으신대. 뭐? 농사 지으신다고? 회장님이 아니고? 그렇다니까. 딸기 농사 지으신대. 네 오빠가 드디어 정신 차린 모양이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어머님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근데 어쩌지? 할아버지 여기로 오고 계신 모양인데 전화를 안 받으시는데? 당연하지. 우리도 이렇게 놀랐는데 아버님이 얼마나 놀라셨겠어. 그러니까 넌 왜 확인도 안 해보고 할아버지한테 전화라고 그래? 아니, 무슨 일 있으면 할아버지가 나한테 무조건 빨리 전화하라고 했단 말이야. 할아버지와 난 의리로 묶여있는 사이잖아. 자고로 병사들은 유사시 직속상관 말을 잘 들어야 살아남는다 그 말이지. 시누이가 계속해서 알 수 없는 말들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쯤에서 저는 시댁 가족들의 언어를 이해해보고자 애를 쓰고 있을 정도였어요. 이런 귀한 사람인 줄도 모르고 우리가 큰 실수를 했네요. 그러게, 우리 아들이 드디어 정신을 차린 모양이야. 이렇게 참한 여자친구를 데려오고 말이야. 여보, 여자친구라니 당신 말 조심해. 집에 인사까지 왔는데 앞으로 우리 예비 며느리인 거지. 며느리면 며느리인 거지. 뭘 예비자를 붙여. 오늘부터 그냥 우리 며느리 해요. 좀 전에 실수한 건 우리가 진심으로 사과할게요. 언니, 저도 정말 죄송해요. 언니 얼굴이 워낙 예뻐서 지레 겁먹고 그런 거예요. 근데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언니 보면 정말 좋아하겠다. 그렇지. 이런 경사가 어딨니 그래?
엄마 아빠, 나 진짜 잘했지? 내가 다혜를 딱 보는 순간 내 반쪽이다 싶더라니까. 게다가 다혜가 얼마나 효녀냐면 휴가 때 어디 놀러도 안 가고 고향 내려가서 부모님 농사일 도와드리고 하는 그런 사람이다 이 말이야. 그래, 네가 그동안 한 일 중에서 다혜 씨를 데리고 온 게 제일 잘한 일이다. 시댁 가족들이 빙 둘러앉아서 저를 바라보며 싱글벙글 웃고 있었어요. 그렇게 시댁 가족들 사이에 둘러싸인 채 제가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너무나 변해버린 가족들 때문에 어리둥절해 있었기에 조금은 이상한 사람들이 아닐까 하는 의심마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현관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니 남편의 할아버님과 할머니께서 들어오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놈의 인간 어디 갔냐? 내가 오늘 다리 뭉댕이를 아주 그냥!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할아버님께서 남편을 찾았는데요. 할아버님의 손에는 긴 구두주걱이 들려 있었습니다. 아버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예요, 오해. 소연이가 잘못 알고 전화드린 거예요. 니들 거짓부렁일랑은 할 생각도 하지 마. 우리 소연이가 나한테 거짓부렁을 할 리가 없어. 근데 아까 나한테 분명히 현수 그놈의 자식이 엄청 예쁜 아가씨를 데리고 왔다고 했단 말이야. 어, 여기 이 아가씨냐? 맞네, 맞아. 현수 너 내가 사람 볼 때 심성을 먼저 봐야 한다고 했어, 안 했어? 할아버지, 우리 다혜는 얼굴도 예쁘고 심성도 예뻐. 이놈의 자식이 또 뭔 사고를 치려고 거짓부렁이야. 할아버지께서 들고 있던 구두주걱을 세게 움켜잡으셨어요. 그 순간 시누이가 할아버님에게 소리쳤습니다. 할아버지, 엄마 말이 맞아. 세연이 아버지가 딸기 농사 지으신대. 뭐? 딸기 농사? 그게 사실이냐? 맞다니까, 확실해. 내가 너무 놀라서 할아버지한테 잘못 전달했어. 야, 이 녀석아, 네가 할아버지 오른팔인데 그런 실수를 하면 어떡해. 미안, 미안. 아깐 내가 진짜 놀라서 실수했어. 근데 세연이도 공무원이래. 뭐? 공무원? 거기다 부모님은 딸기 농사를 지으시고? 세상에나 이런 경사가 어딨니 그래? 그거 확실한 거지? 근데 무슨 공무원 얼굴이 이렇게 예뻐 그래? 반가워요, 반가워. 아주 잘 왔어요. 할머니께서 제 손을 덥석 잡으셨어요. 그리고 할아버님께서 조용히 구두주걱을 내려놓으셨는데요. 할아버지, 도대체 구두주걱은 왜 들고 있는 거야? 설마 그걸로 내 등짝을 막 날리려고 그랬던 거야? 아니야, 아니야. 등이 좀 가려웠었는데 난 이게 효자손인 줄 알았지. 근데 다들 우리 다혜한테 진심으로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다혜가 얼마나 놀랐겠어. 내가 들어오기 전에 우황청심원 하나 먹여서 들어오길 잘했지. 안 그랬음 100번도 더 기절했겠네.
이렇게 귀한 손님을 몰라보고 정말 미안해요. 뭐예요? 당신도 얼른 사과하지 않고. 할머님께서 할아버님의 옆구리를 툭 하고 치셨어요. 그러게, 이렇게 귀한 손님인 줄 알았으면 우리가 깍듯이 대접했을 텐데 미안해서 어찌 그래? 할아버님께서 다시 한번 사과를 하셨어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많이 놀라긴 했는데 어머님 말씀 들어보니 무슨 사연이 있으신 것 같아서 다 이해했습니다. 아이고, 젊은 사람이 마음도 넓구만 그래. 내가 딱 보니 부모님이 아주 잘 키운 티가 팍팍 나네. 나중에 사돈 양반들 보면 우리가 고맙다고 절이라도 해야겠네요. 거봐 할아버지, 나 잘했지? 그래, 지금껏 네가 한 일 중 제일 잘한 일이다. 할아버님께서 큰 소리로 웃으셨어요. 그렇게 시댁 가족들과의 첫 인사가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 도대체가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하더라고요. 거기다 그동안 착한 줄만 알았던 남편이 이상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뭐에 이끌리듯이 남편과 계속해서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남편이 우리 부모님께도 정말 잘했거든요. 그 뒤에도 남편은 입을 꾹 다문 채 아무런 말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게 그때 일은 기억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냥 모른 척 해줘. 부탁할게. 라는 말을 할 뿐이었어요. 상당히 궁금하긴 했지만 무슨 사연이 있겠거니 하고 더 이상 묻지 않았는데요. 결혼을 앞둔 어느 날 시댁에 놀러 갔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 마침 시아버님과 남편이 과일을 사러 마트에 갔었기에 시어머님과 저만 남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님께서 정말 잘해주셨기에 잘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남편의 과거가 궁금해졌고 제가 시어머님께 조용히 물었어요. 어머님, 근데 제가 처음 인사 왔을 때 다들 왜 그러셨던 거예요? 저 그날 진짜 많이 놀랐어요. 아, 그거 말이냐? 우리가 창피해서 차마 너한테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말도 마라. 전에 우리가 고생한 거 생각하면 지금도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날 정도야. 우리 집에서는 그때 일을 절대 입에 올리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너도 조심해. 라며 시어머니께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시어머님의 말을 요약해보면 남편이 저를 만나기 1년 전쯤에 어떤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왔었다는데요. 평소 연애 경험도 별로 없던 남편이었다는데 우연히 나이트클럽에 갔다가 그 여자를 만난 모양이었어요. 근데 그 여자가 그렇게 예뻤다고 합니다. 무슨 연예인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뻤다고 했으니까요. 남편은 그 예쁜 얼굴에 푹 빠져서는 한동안 정신을 못 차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 몇 달간 사귀더니 바로 결혼을 하겠다며 떼를 쓰기 시작했다는데요.
너 걔 직업이 뭔지는 아는 거야? 직업? 그런 거 없는데. 수정이 아버지가 회장님이셔서 굳이 일할 필요가 없어. 우리 둘이 결혼하게 되면 나도 공무원 때려치우고 수정이 아버님 회사 들어가서 일할 생각이야. 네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그 좋은 공무원을 때려치긴 왜 때려쳐? 이상한 소리 하지도 마. 엄마, 공무원 월급 얼마 되지도 않는데 언제 돈 모아서 떵떵거리면서 살겠어? 넘버 3 정도는 돼야지. 뭐? 넘버 3? 그건 또 뭔 말이야? 아니, 수정이 아버님이 결혼하고 나면 나 아버님 회사에 넘버 3로 만들어주신대. 그러니까 완전 실세가 된다 그 말이야. 그렇게만 되면 지금 받는 월급은 그냥 껌값이야, 껌값. 너 엄마 말 잘 들어. 엄마가 보기엔 할아버지가 절대 허락 안 할 것 같다. 사귄 지 얼마나 됐다고 결혼을 하겠다는 거야. 적어도 1년은 사귀어보고 결혼해도 늦지 않으니까 잘 알아보고 결정해. 안 된다니까. 수정이 아버지가 우리 빨리 결혼하래. 내가 명문대 출신에 공무원이라고 엄청 좋아하셔. 거기다 엄마 아빠도 명문대 나왔다고 집안 자체가 명문가라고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암튼 엄마는 영 찝찝하니까 더 만나보고 그래도 마음에 들면 다시 얘기해. 그리고 수정이 아버지 회사가 무슨 회사야? 회장 정도 되면 그래도 알만한 회사일 거 아니야. 회사? 아직 모르는데? 회사 이름은 말 안 하던데? 근데 까만색인데 엄청 좋은 차 타고 다니시고 운전기사까지 있어. 거기다 검정색 양복 입은 사람들이 수정이 아버지가 차에서 내리거나 하면 다들 일렬로 서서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이라고 하면서 90도로 인사까지 해. 엄마 그런 거 못 봤지? 진짜 어마어마하다니까. 아니 그럼 어디 회사인 줄도 모르고 결혼한다고 하는 거야? 네가 미쳤구나 미쳤어. 그게 뭐가 중요해. 회장님인데. 난 결혼만 하게 되면 그 회사 넘버 3가 된다 이 말이야. 그럼 내 세상이 되는 거라고. 너 결혼이 누구 집 개 이름인 줄 알아? 똑바로 알아보고 해. 알았어? 시어머니께서 단단히 일렀지만 이미 정신줄을 놓아버린 남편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했다는데요. 그때까지도 남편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상상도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두 달이 더 지난 어느 날 남편이 심각한 표정으로 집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엄마 아빠 나 어떡해. 큰일 났어. 왜? 왜 큰일이 나? 저기 그게 말이야. 내가 수정이한테 헤어지자고 했거든? 근데 수정이 아버지가 내 손모가지를 걸으래. 절대 그냥 못 놔준대. 뭐? 손모가지를 걸으라니. 그리고 그렇게 좋다고 난리칠 땐 언제고 갑자기 헤어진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저기 그게 말이야. 사실 수정이가 평소에 멀쩡한데 술만 먹으면 좀 이상하더라고. 뭐가 이상한데? 그러니까 술에 취하면 주사도 엄청 심하고 갑자기 사라졌다가 다음날 아무렇지도 않게 나타나. 근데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미치겠더라고. 나랑 술 먹다가도 갑자기 사라져서는 나이트에 가서 밤새 술 먹고 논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더 큰 문제는 그래놓고 아주 뻔뻔해. 그게 무슨 잘못이냐면서 얼마 전에는 내 뺨까지 올려붙였어. 뭐? 이런 정신 나간 놈을 봤나? 내가 그래서 뭐라고 했어? 여자 만날 때는 잘 확인해보고 만나야 한다고 했지? 너 당장 수정이 걔랑 헤어져. 물론 나도 헤어지고 싶지. 근데 문제는 수정이 아버지가 헤어지면 날 가만 안 두겠대. 이런 미친 인간들이 있나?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수정이 집이 어디야? 앞장서 엄마 아빠가 가서 아주 뒤집어 놓으라니까. 안 돼 엄마, 절대 안 돼. 사실 수정이 아빠가 말이야, 회장님은 회장님인데 알고 봤더니 그런 일반 회장님이 아니라 조직의 회장님이래. 나도 얼마 전에 알았어. 그니까 그 회사 이름이 뭐냐고. 그 조직이 말이야, 땡땡파야. 뭐? 땡땡파? 그런 회사도 있었나? 아니, 일반 그런 회사가 아니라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 건달, 거기 회장님이래. 뭐? 건달? 이런 미친놈을 봤나? 그럼 지금까지 네가 그런 여자랑 사귀고 있었다는 거야? 근데 난 진짜 몰랐어. 사람들이 다들 회장님 회장님 그러길래 진짜 회장님인 줄 알았지. 근데 어떻게 해. 그 사람들이 나 절대 가만 안 놔둔다는데. 엄마 아빠, 근데 난 수정이 같은 여자랑 절대 결혼 못해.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남편이 눈물콧물 다 빼면서 덜덜 떨고 있더랍니다. 그 뒤 할아버님과 시아버님이 나서서 해결을 하긴 했다는데요. 할아버님의 친한 지인 중에 한 분이 검사 출신이신 분이 있으셔서 그분의 도움으로 어떻게 잘 해결은 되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해결하는 과정에서 정말 힘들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예, 말도 마라. 어느 날은 내가 문 열고 밖으로 나갔는데 검은색 양복 입은 사람들이 저만치에 딱하니 버티고 있지 뭐니. 그것뿐만이 아니다. 수정인가는 걔가 허구한 날 찾아오고 난리도 아니었다. 다행히 현수가 수정의 정체를 뒤늦게나마 알아서 망정이었지. 안 그랬음 집안이 아주 폭삭 망할 뻔했지 뭐니. 온 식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말도 마라. 특히나 우리 아버님께서 해결하느라 얼마나 뛰어다니셨는지 모른다. 수정이 쪽에서는 무조건 우리 현수랑 결혼시킨다고 난리였거든. 듣기로는 조직을 이끌려면 머리 똑똑한 사람이 한 사람 정도는 있어야 한다나 뭐래나. 아유, 내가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오금이 저려.
어머님, 근데 절대 얼굴이 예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건 무슨 말인 거예요? 그거야, 현수가 또 어디 나이트에서 얼굴만 반반한 여자를 데려온 줄 알았지. 그리고 그때 그 수정인가는 여자 얼굴이 진짜 연예인 저리 가라 할 정도였거든. 다들 그때 충격으로 그랬던 거야. 너도 얼굴이 좀 예쁘니? 그랬으니 우리가 얼마나 놀랐겠니? 참 어마어마한 사연이 있었네요. 전 그날 진짜 많이 놀랐었잖아요. 그날 어머님 아버님 표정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땐 우리가 진짜 미안했다. 현수 그놈의 자식을 믿을 수가 있어야지. 시어머님께서 멋쩍은 듯이 웃으셨어요. 그뒤 우리는 별 문제 없이 결혼했고 현재도 잘 살고 있습니다. 시댁 가족들이 얼마나 잘해주시는지 친정엄마는 항상 제게 사실 이래저래 우리가 많이 부족한 결혼이었는데 이렇게 잘해주시니 얼마나 다행이야 그래. 시부모님께 항상 잘해야 한다. 시누이도 잘 챙기고 라는 말을 하신답니다. 거기다 시부모님은 시간이 날 때마다 우리 친정에 자주 놀러가곤 하시는데요. 서울이 고향이신 시부모님은 우리 부모님이 계신 시골 동네를 정말 좋아하세요. 딸기 수확철이 되면 주말마다 내려가서 일손을 돕기도 하는데요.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네 분이서 정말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 문득 지나간 일들이 떠올라서 이렇게 글 보내봅니다. 앞으로 우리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